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았는데 며칠 동안 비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부터는 또 비가 다시 온다고 하네요. 벌개미취 꽃이 많이 피었는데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산 꽃입니다. 색도 아주 예쁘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예쁘게 볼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여름에 강한 에키네시아들이 장마라 비도 많이 오고 하는데 정원에서 아주 빛나고 있습니다. 더위와 습기에 강하고 그렇지만 건조에도 강한 꽃입니다. 커다란 꽃이 아주 시원해 보이는 부용이 만발을 했죠. 아주 예쁩니다. 매년 잘 올라오는 꽃입니다. 유월에 예쁜 꽃을 피웠었고 꽃이 시든 후에 가지를 정말 짧게 잘라주었던 분홍 조팝인데 잎이 많이 올라오고 꽃대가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분홍 조팝은 이렇게 해서 일 년에 세 차례 정도 꽃을 볼 수 있는데요. 유월에 피었던 꽃이 시들어서 가지를 잘라주면 팔월에, 또 팔월에 피었던 꽃이 시들어서 가지를 잘라주면 시월에 이렇게 세 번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와서 곧 꽃이 필 분홍 조팝입니다. 올해는 금꽁의 다리가 꽃이 키가 이 미터 정도 훌쩍 커서 피었습니다. 이런 꽃이 피었는데요. 정말 키가 크게 자라는 꽃입니다. 초본류임에도 불구하고 꽃대가 아주 짱짱해서 이렇게 쓰러지지 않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여름엔 플록스가 아주 예쁘죠. 다양한 색이 있는 플록스인데 저희 정원에도 몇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피는 플록스가 있고 또 지금 붉은색으로 이쪽에 피고 있습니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정원에서 아주 효자 노릇을 하는 꽃인데요. 먼저 피었던 꽃을 시드는데 시든 꽃대는 잘라주면 또 아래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시드는 꽃대를 잘라줍니다. 이쪽엔 하얀색 플록스들이 아주 한창입니다. 여름꽃으로 정말 훌륭한 플록스이죠. 올해 꽃을 볼 수 있으려나 하고 기다리고 있던 대청부채인데요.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글라디올러스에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글라디올러스는 올라오는 봉오리가 아주 특이하고 예쁩니다. 글라디올러스를 두 군데에 심었는데 이쪽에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백합의 향이 아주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겹꽃이고 이건 혹꽃인데 이제 필 준비를 하고 있네요. 꽃이 한동안 쉬더니 다시 피기 시작하고 있는 애기 쥐손이입니다. 잎도 귀엽고 꽃도 아주 화사한 예쁜 꽃이지요. 도라지도 꽃이 많이 핍니다. 시든 꽃대는 계속 잘라주고 있는데 봉우리들이 계속 올라와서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라푼젤 초롱꽃이 아주 예쁩니다. 처음에 올라왔던 꽃대는 아주 길었는데 그 이후로 올라온 꽃대는 길진 않아도 꽃은 아주 많이 피네요. 리아트리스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리아트리스는 꽃이 특이한 게 위에서부터 피어 내려오죠. 그래서 마치 방망이 모양의 꽃이 피는데요. 여름꽃으로 아주 훌륭한 꽃입니다. 이건 올해 심은 브론즈 펜넬이라고 하는 꽃인데요. 저도 처음 심어보는 꽃인데 잎이 특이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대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요. 잎이 호스타처럼 아주 예쁜 이 야생화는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외승마라고 해서 가을에 꽃이 피는 야생화인데요. 추위에도 강하고 또 꽃도 예쁘게 핍니다. 찔레장미들이 이 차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토풀도 여름꽃으로 꽃이 오래 피는 종류입니다. 한 차례 시든 꽃대를 다 잘라준 후에 다시 또 꽃이 예쁘게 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금성도 그렇지만 이 초화화도 오후에 꽃이 피는 야생화이죠. 그래서 지금 활짝 피었습니다. 오전에는 꽃잎을 다물고 있어서 꽃을 볼 수가 없고 오후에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꽃이죠.
주황 숙근 코스모스 꽃들이 계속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자엽 안개나무 릴라인데요. 안개나무가 일 년에 꽃이 두 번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든 꽃대와 가지를 정리해 준 후에 새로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고 봉오리들이 이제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꽃대들이. 작년에는 나무가 어려서 그랬는지 이 차 개화를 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이렇게 이 차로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안개나무는 새로운 가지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 꽃이 시들었을 때 빨리 잘라주면 두 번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개나무 밑에 있는 하스타타 버베나는 이제 꽃이 많이 피어서 시들었네요. 먼저 한번 꽃대를 잘라주었는데 또 요 시든 꽃대를 잘라주려고 합니다. 요걸 잘라주면 아래에 또 마디에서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또 새로운 꽃들이 많이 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오늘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꽃대를 다 잘라주었고, 하스타타 버베나는 씨가 떨어지면 자연 발화를 아주 잘하기 때문에 주변에 싹이 많이 올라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시든 꽃대를 빨리 제거를 해줍니다. 오전에 피었다 오후에 바로 시드는 루엘리아인데요. 피었던 꽃이 벌써 시들었습니다. 그래도 여름에 아주 예쁘게 피고 가을까지 오래 피는 꽃이라서 정원에 심어 놓았는데요. 앞에는 분홍색이고 뒤쪽은 보라색입니다. 그래서 아직 꽃이 많이 피지 않기 때문에 간간히 잠깐 잠깐 피는 꽃은 잠깐 볼 수 있는데요. 좀 커지면 꽃을 좀 많이 보겠죠. 지금은 이렇게 간간히 꽃을 보고 있습니다. 이 루엘리아는 노지 활동을 못해서 겨울에는 실내에 보관해야 하는 꽃인데요.
같은 루엘리아이기 때문에 이것도 오전에 꽃이 피었다가 시들었습니다. 이 루엘리아는 저희 정원에서 작년에 심었고 월동을 하고 올라온 루엘리아입니다. 노지 월동이 가능한 꽃이죠. 같은 루엘리아라도 요거는 rhuellia humilis라고 해서 노지 월동이 가능한 꽃입니다. 꽃의 모양은 노지 월동이 되지 않은 루엘리아와 거의 비슷하고 노지 월동을 할 수 있는 추위에 강한 꽃입니다. 장마라 비가 계속 와서 정원에 있는 꽃들이 좀 힘들어하고 또 상하는 꽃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중에도 이렇게 정원에는 여름에 비교적 강한 꽃들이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